귀소 본능이라는 말이 있지요. 동물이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아오는 그 성지를 가리킵니다. 철새나 거북이의 경우 지구의 자기장을 이용해 있던 곳으로 되돌아온데 이 동물들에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것들을 심어두셨는지 그래서 자기 집을 찾아오는 거예요. 드물게는 별자리를 이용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오는 동물들이 있고요. 연어는 후각을 이용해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온다고 말합니다. 사실 동물의 경우 귀소 본능은 생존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와 짝짓기를 통해 다음 세대를 준비해야 세대의 단절을 막고 종족을 보존할 수 있죠. 반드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그 어떤 장애물도 불사하고 무리를 지어 한사코 돌아옵니다. 우리 연어만 보더라도 이렇게 장애물 넘어가다 못 넘어가면 죽죠. 그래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거예요. 죽어도 고향으로 돌아와서 죽어야 그 죽음을 통해 생명을 잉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에 따르면 믿음의 조상들처럼 우리도 외국인과 나그네로 이 땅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예외 없이 본향을 찾는 사람들이죠. 그것도 더 나은 본향, 곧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자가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귀소 본능을 심어두셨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돌아와야 할 첫 번째 보금자리로 가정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을 진짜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셔야 합니다. 남편과 아내가 함께 가정을 거룩한 보금자리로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주의 말씀과 교훈으로 자녀들을 양육하는 신앙 학교가 되게 해야 합니다. 나아가 복음의 전진기지가 되게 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돌아와야 할 두 번째 보금자리로 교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너무나 소중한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그 몸의 지체인 성도들은 마땅히 교회로 돌아와야 합니다. 함께 모여 교회의 본질적인 모습을 회복해야 합니다. 영적 어머니인 교회의 품에 안겨 신앙의 성장과 성숙을 함께 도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돌아와야 할 또 다른 보금자리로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야말로 우리가 원래 있던 아버지의 땅, 본향입니다. 가정으로 돌아오고 교회로 돌아와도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지 못한다면 우리 인생은 헛된 것이죠.
그러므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나라로 반드시 돌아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가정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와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우리는 이제 어떤 삶을 힘써야 될까요? 우리 가정을 보금자리로 만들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온전한 집으로 함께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본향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함께 모여 서로가 한 가족임을 확인하고 한결같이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